안녕하세요. 저는 제사 회 협성문화재단 주니어 북튜버 콘테스트에 참가하게 된 김용은이라고 합니다. 먼저 책을 소개드리기 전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보통의 삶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이거 좀 막연한 질문이죠? 근데 제가 왜 갑자기 이런 질문을 드렸을까요? 이것이 바로 제가 읽은 책의 핵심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읽은 책은 이희영 작가님의 보통의 노을이라는 책입니다. 간단하게 줄거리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인 노을이는 그저 평범한 학생입니다. 엄마, 아빠를 모른다는 것, 또 엄마 최지혜 씨와 열여섯 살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을 빼면 말입니다. 노을이는 평범하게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또 노을이의 단짝 친구 성아에게는 열 살 많은 오빠 성빈이 있습니다. 성빈이 형은 최지혜 씨를 무려 오 년째 좋아하고 있습니다. 최지혜 씨는 처음에는 성빈에게 관심을 가지지 않지만 그의 한결같은 마음에 서서히 마음을 열고 다가갑니다. 하지만 노을이는 서른여섯 세의 여성이 여섯 살 연하인 남자를 사랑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보기 좋게, 좋게 보지 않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을이는 그저 자신의 엄마가 힘들 때 맘 편히 의지할 수 있는 보통의 남자를 원합니다. 또 노을이에게는 친구 동우가 있습니다. 고등학교에 와서 다른 학생에게 괴롭힘을 당하던 동우를 노을이가 도와준 후로 둘은 매우 친해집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동우가 노을이에게 그를 진심으로 좋아한다고 말합니다. 노을이는 동성 친구의 고백에 놀랍니다. 본인은 그저 평범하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말이죠. 자, 제가 처음에 드렸던 질문 기억나시나요? 이제 답을 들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보통의 삶이란 무엇인가요? 세상에는 많은 보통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때론 그건 보통의 탈을 쓴 편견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보통이란 이름 아래 여러 잣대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잣대로 다른 사람들을 재단하고 평가합니다.
노을이의 엄마 최지혜 씨는 어린 나이에 홀로 아들을 키우며 숱한 고생을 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았다고 하면 이상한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하지만 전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은 것이 죄를 지은 것인가요? 아니죠. 저는 오히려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았음에도 아이를 포기하지 않고 돌봤던 노을이 엄마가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소수자를 향한 사회의 시선은 너무나 날카롭습니다. 동우와 같은 동성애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다고는 하나 사회적 소수자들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아직 냉담합니다. 그들의 삶은 평범함의 범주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는 책을 읽는 내내 이것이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최지혜 씨와 같은 미혼모, 또 동우와 같은 성소수자에 대한 관점을 조금만 달리한다면, 또 그들의 삶의 모습과 선택들을 존중한다면, 보통의 기준을 조금만 바꾼다면 그들이 편견과 차별로 고통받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작가님은 이런 특이한 등장인물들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포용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 사회가 더 아름답고 따뜻한 공동체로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한 가지 더 깊게 생각해 보게 된 것은 이런 보통의 기준이 비단 미혼모들이나 동성애자와 같은 사회적 소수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모두가 살면서 한 번쯤 사회가 또 그리고 자신이 세워놓은 보통의 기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을 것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소설 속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성아가 생각한 평범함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나도 나름대로 생각해 봤는데 그냥 고속도로를 달리는 것 같지 않을까? 이미 잘 닦인 길 말이야. 쭉 달리다 톨게이트로 빠져나오면 되는 길. 사람들은 좋은 학교를 나와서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단란한 가정을 꾸리는 고속도로 위로 올라갑니다. 또한 이를 목표로 삼고 보통의 삶으로 여깁니다. 그렇기에 다른 길로 걸어가는 사람은 평범하지 않은 삶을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동시에 스스로 고민합니다. 어? 내가 가는 보통의 길은 맞는 걸까? 하지만 이 길이 아니면 난 어디로 가야 하지?
저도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비슷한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미래에 특별한 꿈이나 동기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그저 남들이 흔히 택하는 보통의 삶을 목표로 삼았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을 읽다 보니 제가 원해서 혹은 좋아해서 나아가는 길인지 아니면 그저 맹목적으로 평범한 삶을 좇는 것인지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혹여 잘못된 길을 선택하면 어쩌지? 하는 두려움에 그저 평범함의 길로만 걸어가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고민도 해보게 되었고요. 저는 이 책을 읽고 보통의 삶에 대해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같은 고민을 가진 학생분들, 또 사회적 소수자로서 아픔을 겪는 분들, 그리고 그저 평범한 삶을 원하는 노을이에게까지 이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에는 정답이란 없습니다. 동시에 모든 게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혹여나 내가 틀렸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통의 삶이라고 이름 붙여놓은 길이 진정 자신의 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최지혜 씨처럼, 동우처럼 당당히 본인만의 길을 걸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름이 틀림이 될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름은 틀린 것도 이상한 것도 아니니까요. 이상으로 이영 작가님의 책 보통의 노을 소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